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왁스마스터 주민님아입니다. 오늘은 내가 요즘 계속 하고 있는 헤어스타일 있지, 바로 이 시스루 컷인데, 이 시스루 컷을 하면서 가장 좋았던 헤어 왁스를 너희들에게 소개해 주려고 해. 먼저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너네한테 왜 시스루 컷에 왁스가 필요한지부터 설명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 시스루 컷을 보면 굉장히 내추럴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왁스가 굳이 필요한가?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어. 하지만 시스루 컷에 왁스를 바르지 않거나 뭐 제품을 바르지 않았을 경우에 그 푸석푸석함과 뭔가 꾸미지 않은 느낌이 마치 댄디컷이랑 구별이 안 돼. 시스루 컷에는 제품을 바름을 통해서 이런 약간 정리된 느낌이나 결감, 질감 이런 것들을 표현하면서 완성도를 높여나가는 거지. 근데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헤어 왁스를 선택할 때랑 시스루컷 왁스를 선택할 때 기준이 아예 달라. 너네가 일반적으로 왁스 선택할 때 뭐부터 봐? 바로 세팅력이지. 세팅력은 강하면 강할수록 약간 꾸덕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시스루 컷이 왜 시스루 컷이야? 머리숱이 적고 이마가 비치는 헤어스타일이란 말이야. 근데 세팅력이 강하고 꾸덕한 왁스를 바르면 떡질 가능성이 급격하게 상승. 숱이 없으니까. 그래서 질감 표현이 잘 되면서도 세팅력은 조금 약한, 기존과는 다른 방식으로 왁스를 선택해야 되거든. 그래서 너네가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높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기억하고 설명을 들었으면 좋겠어. 그럼 지금부터 왁스를 추천을 해주도록 할게. 첫 번째 픽, 댄스 락킹 무브 왁스야. 댄스 락킹 무브는 일반적인 미용실 헤어왁스들이랑 거의 비슷한 가격이 한 이만 오천 원대 정도에서 구매를 할 수 있고, 디자인은 보다시피 굉장히 심플해. 하얀색 바탕에 글자만 써져 있는 굉장히 심플한 디자인이고, 용량이 기존 헤어왁스랑 비슷하게 팔십 그램, 그러니까 다른 왁스들이랑 거의 비슷비슷한데 케이스는 좀 큰 편이라고 할 수 있어. 대신 디자인이 굉장히 심플하기 때문에 화장대에 올려놨을 때는 좀 잘 어울릴 수 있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왁스의 내용물을 확인을 해볼 텐데, 제형은 크림 제형이야. 굉장히 부드러운 제형이고 세팅력도 너무 높지도 너무 낮지도 않으면서 부드러운 그런 제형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어. 내가 요즘 들어서 시스루 댄디컷을 할 때 많이 사용하는 건데, 왜 그러냐면 앞머리에 이렇게 왁스를 덜어서 바르잖아? 그리고 나서 앞머리 끝을 살짝 이렇게 비비면서 발라줬을 때 머리 끝에 부슬부슬함은 잡아주면서 떡짐이 거의 없는 거지. 그래서 나는 그게 이 왁스의 가장 매력이라고 봐. 세팅력은 내가 아까 말했다시피 너무 강하지도 않고 너무 약하지도 않기 때문에 별 다섯 개 기준으로 하면 별 세 개 정도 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 광택감 같은 경우인데 아까 내가 시스루 컷에 중요한 게 뭐라 그랬어? 질감 처리라 그랬지. 그래서 질감 표현이 가능할 정도의 광택감, 살짝 이렇게 결감이 느껴질 수 있는 정도의 광택감을 가지고 있는 헤어왁스야. 향은 어, 향은 뭐 되게 굉장히 무난한, 무난무난한 향인 것 같고, 세팅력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세정력도 당연히 좋다고 할 수 있지. 대신에 미용실 헤어왁스이기 때문에 오프라인에서는 구매를 할 수 없고 오직 온라인에서만 구매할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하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 왁스 같은 경우에는 너무 초보자보다는 그래도 내가 평소에는 고데기도 좀 쓰고 왁스도 좀 발라봤다, 그러니까 왁스 경력 최소 삼 년 이상에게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세팅력이 많이 강하지 않다 보니까 초보자들은 좀 헤맬 수도 있어. 그렇기 때문에 왁스 경력이 한 삼 년 이상 되는 사람에게 난 좀 추천을 한다고 할 수 있겠지.
왁스마스터.
댄스 락킹 무브의 스펙을 좀 정리를 해줄게. 세팅력은 별 다섯 개 기준으로 세 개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고, 발림성 같은 경우에는 네 개.
광택감 같은 경우에는 세 개, 세정력은 네 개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 자, 총평을 한번 해볼게. 이 헤어왁스는 그래도 왁스 경력이 약간은 있는 사람이 쓰면 좋고, 세팅력이라든지 발림성이라든지 광택감이라든지 전체적인 밸런스가 좋기 때문에 밸런스형 헤어왁스라고 너네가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
왁스마스터,
자, 두 번째는 피스의 글로스 헤어왁스야. 이름이 글로스지? 말 그대로 광택감을 위주로 가지고 있는 헤어왁스라고 할 수 있어. 디자인은 그냥 큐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큐브처럼 생겼어. 그래서 어, 나름 디자인성은 나쁘지 않은데, 아, 개인적으로 이 핑크 하트는 좀, 그래도 뭐 이 정도는 한번 디자인적으로는 무난무난하지 않을까. 가격은 팔십 그램 기준으로는 내 기억에 이만 천 원 정도였던 것 같아. 근데 이거는 사십 그램인데 사십 그램은 국내에는 이미 좀 단종이 됐고 팔십 그램만 출시되고 있는 걸로 알아. 워낙 피스라는 브랜드 자체는 유명하니까 프리즈킵부터 해서 뭐 하드 왁스, 소프트 왁스, 그리고 글로스 왁스 이렇게 아마 다섯 종류가 있을 텐데, 그 중에서도 세팅력이 가장 없고 광택감을 더해주면서 주로 결감 표현만 해주는 헤어왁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보면은 굉장히 부드러운 크림 제형이야. 아까 전에 보여줬던 락킹 무브보다도 더 부드러운 크림 제형이라 볼 수 있고, 세팅력은 별 다섯 개에서 한 개 정도 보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거의 없다는 소리야. 너네가 생각하는 컬크림 있지? 컬크림보다 약간 강한 정도? 그러면서도 질감 표현이나 결감 표현은 아무래도 왁스니까 컬크림보다는 얘가 더 잘해줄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이런 왁스는 언제 쓰면 되냐면, 나는 별로 세팅력은 필요가 없어. 그냥 머리에 이 푸석함만 잡고 이 머리가 흘러가는 이 결감 표현만 해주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쓰면 정확한 왁스라고 할 수 있지. 그래서 총평을 해보자면 이 왁스는 세팅력보다는 나는 주로 결감 표현이라든지 머리에 푸석함만 살짝 잡아주고 싶다. 근데 컬크림보다는 조금 더 강한 왁스를 쓰고 싶다 했을 때 선택하면 좋을 것 같아.
왁스마스터,
자, 피스 글로스 왁스의 스펙을 정리해 주도록 할게. 피스 글로스 왁스는 세팅력은 별 한 개, 발림성은 별 다섯 개, 광택감은 별 네 개, 세정력은 별 다섯 개 정도 줄 수 있어.
왁스마스터,
자, 세 번째, 나가노 스타일링 왁스 칠 번이야. 이 왁스는 내 유튜브를 꾸준히 보고 온 사람들은 엄청 많이 봤을 거야. 왜냐? 나의 첫사랑과도 같은 그런 헤어왁스라고 할 수 있지. 나를 왁스 마스터의 길로 열어준 그런 왁스인데, 사실 이 왁스가 이런 시스루 컷에 엄청 잘 맞는 왁스는 아니야. 근데 내가 왜 추천을 하냐면, 분명히 너네 중에 이런 사람들이 있을 거거든. 그래도 나는 세팅력이 좋았으면 좋겠어. 그래도 나는 옆머리가 뜨기 때문에 옆머리를 눌러주고 싶어 하는 사람들에게 추천하는 헤어왁스야. 왜냐면 기본적으로 이 왁스가 가진 이 파이버라는 질감, 이 파이버 제형이라고 하는 껌처럼 쭉쭉 늘어나는 이 제형이 볼륨을 살려주면서 옆머리를 눕혀주는데 굉장히 좋거든. 그래서 이런 옆, 위쪽에 볼륨, 옆머리 눌러주는 이 형태를 잡아주고 싶다 하면은 굉장히 잘 맞는 왁스라고 할 수 있어. 대신에 광택이 거의 없다는 거. 그래서 결감 표현이라든지 질감 표현은 상대적으로 약할 수 있지만 볼륨을 살리고 옆머리를 눌려주는데 조금 더 집중하고 싶다는 사람들한테는 나가노 스타일링 왁스 칠 번이 굉장히 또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지. 가격은 이만 원대 초반이야. 마찬가지로 미용실용 헤어왁스이기 때문에 어, 오프라인에서는 구매가 불가능하고 온라인에서만 구매가 가능하다는 것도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
왁스마스터,
나가노 칠 번 왁스의 스펙이야. 세팅력 같은 경우에는 별 다섯 개, 발림성 같은 경우에는 별 두 개 반, 광택 같은 경우에는 별 한 개, 세정 같은 경우에는 별 세 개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
Waxmaster.
자, 마지막이야. 마지막. 너네 아마 내가 유튜브에서 처음 소개하는 제품, 루시도엘의 크림. 루시도엘이라는 브랜드 너네 처음 들어봤을 텐데 아마 갸츠비 알지? 갸츠비. 거기랑 똑같은 회사야. 갸츠비 회사의 여성 버전이 루시도엘이라는 회사인데 여기에서 나오는 이 크림이 만능이야, 만능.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만능이냐면 이거는 단독으로 쓰는 제품이 아니다. 이건 어떨 때 쓰는 거냐면 올리브영에서 너네가 이걸 만 원에 사! 만 원만 투자하면 기존에 너네가 갖고 있던 왁스에 섞었음을 통해서 세팅력의 그 꾸덕꾸덕함을 얘가 중화시키면서 결감 표현이라든지 질감 표현을 가능하게 해줘. 어 근데 너네가 착각을 하면 안 돼. 이거는 왁스가 아니잖아. 이거는 트리트먼트 크림이란 말이야. 그래서 세팅력은 없어. 그냥 에센스야, 에센스. 에센스를 어, 왁스에 섞어 쓴다 라는 개념으로 접근하면 좋을 것 같아. 이걸 내가 어떻게 알게 됐냐면 뭐 엑소라든지 비티에스가 다니는 비덴붓의 원장님이 유튜브를 하는데 그 원장님이 이걸 쓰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걸 한번 따라 써봤는데 어 괜찮더라고. 섞어 쓰면 정말 어디에든 잘 어울려. 대신에 잘 섞어 써야지. <laughs> 양 조절도 잘해야 되고 하는 단점은 있지만 어찌됐든 만 원으로 새로운 왁스를 사지 않고 추가적으로 에센스도 하나 구하면서 왁스에 섞어 쓰면서 질감 표현도 해줄 수 있고, 이런 점이 좀 장점이 아닐까 싶어. 아까 전에 소개해줬던 왁스들이 미용실 왁스이기 때문에 온라인에서 구매를 해야 되는데 나 급하게 오프라인에서 뭔가를 구매하고 싶다 했을 때는 이걸 사서 기존에 있는 왁스에 섞었으면 좋지 않을까. 이거는 그냥 내가 너네한테 알려주는 하나의 팁인데, 컬크림이라는 거는 왁스랑 에센스가 섞여 있는 거거든. 그럼 너네가 가지고 있는 왁스에 에센스를 섞으면 조금 더 세팅력이 센 컬크림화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쓰면 좋을 것 같아. 이해가 되셨나요?
Waxmaster.
마지막으로 루시도엘의 스펙이야. 루시도엘은 세팅력은 별 영 개, 발림성은 별 다섯 개, 광택감은 별 세 개, 세정력은 별 네 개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
Waxmaster.
자, 이렇게 해서 시스루 컷에 좋은 헤어왁스를 너네한테 한번 추천을 해봤어. 시스루 컷이라는 게 이제부터 유행을 하고 있고 보기보다는 스타일링이 좀 더 많이 들어가는 그런 헤어스타일이기 때문에 기존의 헤어왁스들과는 좀 더 다른 제품들을 써서 다른 스타일링을 해야 돼. 앞으로도 에즈펌이나 가르마 머리처럼 무거운 헤어스타일이 유행하는 게 아니고 시스루 컷 같은 가벼운 헤어스타일이 점점 유행하기 시작할 거란 말이야. 그래서 지금부터 적응을 해나가면서 제품도 한번 교체를 해서 쓰는 걸 추천을 하니까 너네도 꼭 한번 도전을 해봤으면 좋겠어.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도 눌러주고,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 왁스마스터 주민님이었습니다. 안녕.